반갑습니다, 여러분. 나린신당입니다. 저는 강원도 평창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 바로 어, 신년 운세는 과연 언제 이렇게 보면 좋을지 또 이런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오늘은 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년 운세는 십일월부터 내년 이월 안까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적으로 십일월서부터는 양력이거든요. 양력 십일월서부터는 어, 제가 이렇게 신년 운세를 보고 있습니다. 항상 저는 변함이 없고요. 그리고 십일월에 어떻게 신년 운세를 보느냐, 신년이 아닌데 또 이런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올해 하반기 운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에 따라서 바로 내년의 운이 결정이 됩니다. 신년에 여러분들이 갑자기 어, 계획을 해서 움직이는 건 중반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운이 바뀌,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사실 정도로 상반기의 운을 보기 위해서는 신년 운세는 바로 양력 십일월서부터 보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해 계획을 어떻게 해놓느냐에 따라서 바로 내년에 내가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느냐가 나오는 거죠. 금전 계획이라던가 이사 계획이라던가 이동 계획, 그리고 내가 현재 어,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 올해 십일월서부터 여러분들이 그것을 알아보시고 어, 과연 내가 이것을 내년에 진행을 해도 되는지 어, 이렇게 알아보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 집을 이사하고 싶으신다라면 바로 올해 하반기 끝 운 십일월서부터 보시면 된다라고 보입니다. 자식의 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내년에 우리 어, 자식이 결혼을 한다. 결혼 운이 들어가 있나요? 그런데 올해 봤을 때 이분이 내년에 결혼 운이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신년 운세 내년에 보셔도 똑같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하반기 운이 안 좋은데 내년 상반기 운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서부터 들어가는 운이 내년 이월, 삼월 양력 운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년 운세는 자기 위주로 보기보다는 가족 위주로 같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내 운이 좋아도 내 주변이 좋지 못하면 결국은 그 운이 좋게 바뀔 수가 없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올해 매매 운이나 문서 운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년에는 집을 사는 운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내가 문서를 가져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가게 이동 운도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내 것이 아니더라도 내가 이걸 사는 게 아니더라도 결국은 내가 어떤 운영권을 가지게 되거나 갑자기 내년에 내가 가게를 하는 운도 어, 바로 올해 알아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실 수가 있죠. 한 해를 점치는 운은 그 금전의 운이든 어떤 이동의 운이 이 지금 현재의 이 십일월에 최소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운을 갖고 있어야 내년 내가 상반기에 어떤 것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나아진다거나 아니면 건강의 운이 안 좋다라고 한다면 내년에 내가 과연 쾌차의 운이 들어가 있는지 또 그것도 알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내년은 발빠르게 움직이는 운이 많이 들어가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올해 내가 과연 어떤 것을 진행을 할 것인가를 바로 지금서부터 고민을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내년 상반기 오월, 양력 오월 안까지의 운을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어떤 것을 먼저 하기 전에 항상 여러분들이 운세라는 것은 미리 조심할 것을 알아가시고 한다면 절대적으로 금전 손해도 따르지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꼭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험의 운도 올해 운이 나쁘다라고 한다면 내년에 도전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운이 많이 나아지진 않는다라는 거. 올해 최소 팔십 퍼센트의 운을 가지고 있어야 내년에 내가 바뀌는 운도 충분히 좋은 운을 가지고 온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어, 꼭 알으셔야 되는데요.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갑자기 변화를 가지고 들어오는 운이 사실상은 없어요. 그래서 올해 만약에 대출의 운이 좋지 않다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내년에 내가 만약에 대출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금전에 결국은 역경이 다가올 수 있어서 결국은 그 금전 처리를 잘 할 수가 없어서 결국은 큰 빚을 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년 운세는 바로 내년에 딱 접어들었다고 해서 그때 보시기보다는 바로 올해서부터 여러분들이 어, 준비를 하고 있는 모든 과정을 보시는 게 결국은 손해가 따르지 않고, 그리고 우리가 현재, 현재의 운을 어느 정도를 알아야지만 바로 내년이 어떻게 풀릴 것인가를 알아볼 수 있다라고 어, 이 나린신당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기준점을 왜 올해로 두느냐? 왜냐하면 모든 것은 이, 삼 개월 전서부터 어떤 운이 나한테 들어올 운이 모든 것이 들어오거든요. 우리가 몸이 갑자기 아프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작년서부터 그 운이, 안 좋은 운이 들어오면 결국은 내년에 병액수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을 풀어나가는 것도 바로 그 당시 딱 접입이 돼서 푸시는 것보다는 지금서부터 안 좋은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크게 들어갈 돈, 적게 들어가서 푸시는 것도 하나의 또 여러분들이 금전 운이 조금은 그래도 개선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신년 운세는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요. 아, 나는 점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라고 한다면 저는 내년에, 내년에도 신년 운세를 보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래도 혹시라도 아, 나 내년에는 또 어떤 일이 생길까라고 궁금하신다라고 한다면 제가 아니더라도 어느 곳에 가셔서 꼭 신년 운세를 꼭 보시길 여러분들한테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또 요즘 경기가 침체가 많이 됐다라고 해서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또 내년서부터는 또 경기가 조금씩 풀려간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내 운이 내년에는 풀릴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계속 진행이 되든지 아니면 악화가 되는지 어떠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꼭 알아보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또 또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